안녕하세요, 라이더티비입니다. 오늘 또 이제 손석희가 헛소리를 지껄이기 시작을 하는데요. 이 관련해서 내용을 좀 같이 간략하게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아, 네, 팔십 년 오월 광주시민 사십칠 명이 기관총에 맞아 숨진 게 확인이 됐다. 이게 주 내용입니다. 5.18 당시 검시보고서에서 누락이 돼 있던 또는 숨겨져 있던 내용을 지금 JTBC가 지금 발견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그동안 전두환 씨 측은 사망자 가운데 기관총에 맞아 죽은 사람이 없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지금 그것이 사실과 다른 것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은근슬쩍 지금 헬기 사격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 끼워 붙였습니다. 아, 좀 배웠다는 인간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. 이건 명백히 지금 그 선동하고 있는 거잖아요. 허위 사실로 선동하고 있는데 자기들도 무리수라는 게 느껴졌는지 기사 곳곳에서 연결고리를 뭐 직접적으로는 연결을 안 합니다. 그러면서 이 선동되는 인간들이 딱 듣기에는 아, 헬기에서 사격한 걸 숨겼구나 라고 느끼게끔 아주 조작 방송을 여-, 열심히 잘 만들었어요. 자, <laughs> 여기서 나온 것이 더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폭도들이 경찰서를 습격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지금 검시보고서 내용입니다. 광주 여러분, 저는 지금 검시보고서를 그대로 말하는 거지 선량하신 정의로운 시민군 여러분을 지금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. 저 뒤에 계신 아주 선량하게 생기신 시민군 여러분들을 제가 비하하지 않았습니다. 네, 폭도가 경찰서를 습격했다. 폭도가 경찰서를 습격해서 탈취한 무기로 사상자가 발생을 했다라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 중에 칼빈 삼십칠 명, 엠 원 열여덟 명, 그리고 이 문제가 되는 LMG 경기관총입니다. 이 경기관총에 사십칠 명이 죽었다 라는 그 검시보고서가 발견이 된 거예요. 네, 기관총은 기관총이 맞네요. 사십칠 명이 죽은 엘엠지라는 기관총에 의해서 아마 삼십구 경 칼 소총인 것 같은데, 아, 기관총인 것 같은데, 네, 여기에 지금 사십칠 명이 죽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러면은 자, 칼 삼십칠, 칼 삼십이 무엇인지부터 좀 확인을 해볼게요. 거치대 포함 중량 십오 킬로그램 이하의 보병이 직접 운반 사용하는 기관총을 말합니다. 소대나 분대 단위에서 운용되는 기관총이고요. 이것은 경찰서에서 이제 비치가 되고 현역 군인들이 그때 당시에 사용하던 기관총과는 좀 다릅니다. 아마 칼 오십이나 또는 헬리콥터에 그 설치되는 기관총이 아닙니다. 당시에 그 광주에서 출동했던 헬리콥터에 설치가 되는 기관총은 엠 육십이었고요. 어, 이거는 육십 년대부터 육군과 해병대에서 분대 지원하기로 이미 사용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. 즉 팔십 년대에 있었던 광주 사태 때 헬리콥터에 엠 육십이 들어가 있지 칼 삼십이 들어갔을 리가 없다는 겁니다. 두 기관총은 이름만 기관총이지 서로 다릅니다. 완전히 다른 무기예요. 방향과 방향성과 활용 목적이 완전히 다른 총입니다. 쉽게 말하면은 이 인간들은 전혀 다른 무기를 가지고 기관총 사망자가 확인이 됐으니 이건 헬기에서 사격한 거다, 이런 식으로 지금 여론 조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거 초반에 이거 빨리 없애지 않으면 이 인간들 계속해서 선동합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.
광주 당시 사진, 사진입니다. 정의로운 시민군 여러분 폭도께서 지금 어깨에다가 무언가를 짊어지고 가고 계시죠? 이것은 바로 M cal 삼십 LMG 기관총입니다. 우리 정의로우신 폭도가 사용한 기관총 사망자가 어떻게 헬기 사격의 증거가 되나요? 이 도대체 무슨 말이야 방구야? 손석희 이거 진짜 계속 선동하네요. 이게 뭡니까 이게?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더 웃긴 거는 이겁니다. 오일팔 당시 사망자 원인의 거의 이게 몇 프로죠? 네, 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시민군, 우리의 정의로운 폭도들에 의해서 죽은 것으로 나타난 거예요. LMG에 사십칠 명, 엠원에 열여덟 명, 칼빈 삼십칠 명. 어디 한번 말씀해 보시죠. 진압군이 엠십육 놔두고 다른 총 썼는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. 엠육십으로 죽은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이게 지금 팩트입니다. 팩트. 팩트를 가지고 이미 자료가 가지고 확인이 됐는데 자꾸 없는 사실을 선동하고 음모론을 만들어내면 누가 믿어줍니까? 그걸 진실이라고 계속 외치면 그게 진-, 없는 사실이 진실이 됩니까? 폭도가 쐈어도 기관총은 기관총이니 이게 전두환 잘못이라 이겁니까? 지들도 뉴스 기록에다가 이게 무리수인 걸 아는지 이 기록이 헬기 사격의 증거가 될지는 단정할 수 없습니다라고 써놨는데 단정할 수 없는 게 아니고요. 아예 전혀 무관하죠. 전혀 무관해요. 도둑이 식칼을 들고 들어와서 살인을 했는데 옆집 사는 사람이 집에 식칼이 있으면 그 사람이 범인입니까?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헛소리입니까 이게? 광주 폭도가 죽였으면 폭도가 죽인 거지. 이게 왜 전두환 잘못입니까? 증거를 가지고 와서 얘기를 해야죠. 과천에 가서 이상한 헛짓거리나 하고 다니면서 이따위 뉴스를 내보낼 수 있습니까? 이게 언론인 맞습니까? 손석희, 단정하지도 못하는 사실들을 가지고 카더라 통신 그만하세요. 당신이 지금 공정한 뉴스를 지금 진행하는 사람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헛소리 할 겁니까? 어이가 없네요. 지금 새벽까지도 계속해서 글이 올라오고 있길래 너무 어이가 없어서 어, 지금 자려다가 <laughs> 영상 한번 다시 남겼습니다. 여러분 이거 정확하게 확인해야 됩니다. 엘엠지와 엠육십은 전혀 다른 총인 걸 뭐 모두 다 아실 거고요. 네, 당시 헬기에는 엠육십이 설치가 되지 저런 경기관총이 설치되지 않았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